KBO리그 외국인 선수 교체 시한을 사실상 팔월 십오일로 인식하는 경우가 많다. 실제로는 그 이후에도 교체가 가능하다. 하지만 새로 영입한 외국인 선수를 포스트 시즌에서 기용하려면 팔월 십오일까지 모든 절차를 완료해야 한다. 그 시점을 넘겨 외국인 선수를 바꾸는 사례는 드물다. 이번 시즌을 앞두고도 몇몇 구단이 정규 시즌 마지막과 가을 야구를 위한 승부수를 던졌다. 외국인 선수 구성은 시즌 전과 크게 달라졌다. 그러나 외국인 타자 교체에 관심을 모았던 기아는 기존 선수들을 끝까지 데리고 가는 흐름이다. 제임스 네일과 아담 올러로 이어지는 외국인 원투펀치에 대해서는 이견이 없다. 문제는 시즌 내내 극단적인 평가를 받으며 화제를 모으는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 삼십사, 이다. 메이저리그 통산 팔십팔 홈런을 기록한 화려한 경력으로 주목을 받았다. 지난 삼 년간 활약한 소크라테스 브리토를 대신해 영입된 만큼 기대가 컸다. 지난해 한국 시리즈 우승팀인 기아는 프리에이전트, 에프에이, 시장에서 이렇다 할 전력 보강이 쉽지 않았다. 종합적으로 여건이 안 됐다. 이 연패를 위해 전력을 강화해야 한다는 공감대와 위기의식이 있었다. 그 해답이 외국인 타자 교체였다. 기아는 위즈덤의 장타력이 공격력을 높이고 종합적인 효과로 소크라테스의 공백을 충분히 채울 것이라 기대했다. 내부 회의에서도 만장일치로 위즈덤이었다. 그는 십일 일 기준 시즌 여든네 경기에서 이십사 홈런을 기록 중이다. 르윈 디아즈, 삼성 서른일곱 개에 이어 홈런 부문 리그 이 위다. 애초 목표였던 삼십 홈런에 근접하고 있지만 영향가 논란은 여전하다. 케이비오리그에서의 집요한 분석에 맞서며 위즈덤이 고전 중이다. 타율이 영 점 이사칠까지 하락했다. 시즌 초반엔 낮은 타율을 높은 출루율로 보완했지만 약점을 파고드는 상대 전략에 이제 출루율 삼백삼십구, 마저 리그 평균 삼백삼십칠에 근접했다. 장타력은 괜찮지만 득점권과 중요한 순간에 약하다는 꼬리표는 여전하다. 실제 올해 그의 득점권 타율은 영 점 이공이에 머물고 있다. 장단점 분석이 장기간 팽팽히 맞선 상황에서 기아는 위즈덤을 교체하지 않은 채 팔월 십오일을 넘길 가능성이 커졌다. 그러나 기아가 가만히 있던 건 아니다. 사정을 잘 아는 복수 관계자에 따르면 기아는 외야수 다즈 카메론, 이십팔, 밀워키에 관심을 보였다. 하지만 구체적 협상까진 이어지지 않았다. 선수가 당장은 한국행을 원치 않았기 때문이다. 한 관계자는 카메론은 KBO리그 여러 구단이 주목하는 선수다.
외야 보강이 필요한 팀들이 노리고 있으며 일, 이곳이 아니다라며 다만 올해는 메이저리그 도전을 이어가겠다는 의지를 밝혀 구단들이 발을 뺐다고 했다. 그는 올해 메이저리그와 마이너리그를 오가며 메이저리그에서 스물한 경기를 뛰었다. 완전히 전력 외로 밀려난 건 아니라 당장은 메이저리그 잔류를 우선하며 한국행은 실패 시 보험으로 남겨두는 모양새다. 카메론은 공수 겸비형 외야수로 평가받는다. 기아는 트레이드 마감 전 지난해 주전 외야수였던 최원준 이우성, 이상 엔씨를 내보내 외야 자원이 줄었다. 이런 배경에서 카메론에 관심을 가졌을 가능성이 크다. 업계는 그가 영입 가능했다면 기아가 승부수를 던졌을 확률이 높았다고 본다. 김도영이 시즌 세 번째 햄스트링 부상으로 시즌 아웃되며 기아는 외야보다 삼 루 보강이 더 시급해졌다. 일, 삼 루 모두 소화 가능한 위즈덤의 전략적 가치는 오히려 높아진 상황이다. 현 시점에서 위즈덤이 삼 루, 오선우가 일 루에 자리 잡는 그림이 가장 현실적이다. 아니면 새 삼 루수를 찾아야 하지만 지금으로선 쉽지 않다는 평가가 많다. 카메론의 미국 잔류, 김도영 부상 등 여러 요인이 위즈덤의 시즌 완주를 뒷받침한다. 다만 위즈덤이 재계약 확신을 줄 만한 성과를 낸 것은 아니며 시즌 후 외국인 타자 교체 가능성은 크다. 이번에 위즈덤이 반드시 필요한 자원이 아님이 드러났기 때문이다. 업계는 올해는 외국인 투수 자원이 풍부했고 반대로 타자는 마땅치 않았다. 내년엔 그 반대라고 말한다. 남은 기간 위즈덤이 극적인 반전을 보여 모두의 마음을 되돌릴 수 있을지 주목된다. 기아 타이거즈의 외국인 타자 패트릭 위즈덤의 부진이 장기화되고 있다. 위즈덤은 지난달 삼십 일까지 올해 칠십칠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오공, 이백팔십 타수 칠십 안타, 이십이 홈런, 오십사 타점, 삼 도루, 출루율 영 점 삼오일, 장타율 영 점 오사육을 기록 중이다. 팀 내 홈런과 장타율 일 위로 타선의 중심 역할을 맡고 있다. 수치상으로는 부족함이 없어 보인다. 전반기 이십 홈런으로 지난해 십칠 홈런을 기록한 소크라테스 브리토를 넘어 기아 역대 외국인 타자 중 전반기 최다 홈런 신기록을 세웠다. 부상으로 내야진에 공백이 생기자 본래 자리인 일루를 떠나 삼 루수로도 나서며 팀을 위해 헌신하는 모습도 보인다. 하지만 최근 위즈덤은 공격과 수비 모두에서 부진하다. 지난달 이십구일 광주 두산 베어스전 삼 회 초 무사일 삼 루 상황에서 런다운 도중 치명적인 송구 실책을 범해 곧바로 교체됐다.
다음 날 삼십 일 에도 사 타수 무안타의 구 회 말 일 사 일 루에서 대타 오선우와 교체되며 굴욕을 겪었다. 위즈덤의 클러치 능력 부족은 꾸준히 지적됐다. 올해 득점권에서 타율 영 점 이일이, 팔십오 타수 십팔 안타, 삼 홈런, 이십구 타점, 오피에스, 출루율 장타율 영 점 육구이로 해결사 역할을 하지 못했다. 그럼에도 이범호 기아 감독은 위즈덤의 득점권 부진을 크게 신경 쓰지 않았다. 하지만 후반기 위즈덤의 부진이 심화되고 팀도 연패에서 벗어나지 못하자 아쉬움을 드러냈다. 이 감독은 위즈덤이 찬스에서 해결하지 못하다 보니 점점 쫓기는 모습이다. 원래 스윙하지 않던 공에도 방망이를 휘두르고 있다고 말했다. 감독의 바람과 달리 위즈덤의 타격은 좀처럼 회복되지 않고 있다. 후반기 아홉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일이오, 삼십이 타수 사 안타, 이 홈런 삼 타점, 오피에스 영 점 사팔팔로 극심한 부진에 빠졌다. 득점 기회에선 타율 영 점 영사팔, 이십일 타수 일 안타, 일 홈런, 이 타점, 오피에스 영 점 삼이공으로 더욱 저조하다. 코치진은 그의 타격감을 살리기 위해 한 번과 칠 번 타순으로 변경하는 등 여러 시도를 하고 있지만 뚜렷한 효과를 보지 못하고 있다. 기아는 후반기 팀 전체 타선이 침체된 가운데 주축 위즈덤마저 최악의 경기력을 보이자 고민이 깊어지고 있다. 올 시즌 득점 기회마다 자주 고개를 숙인 패트릭 위즈덤, KIA 타이거즈, 이 후반기에 들어서도 부진을 면치 못하고 있다. 조속히 반전의 계기를 찾아야 하는 상황이다. 올 시즌 칠십팔 경기에서 스물두 개의 홈런을 기록한 위즈덤은 뛰어난 장타력을 갖춘 외국인 타자다. 르윈 디아즈, 삼십삼 홈런 삼성 라이온즈에 이어 홈런 부문 이 위에 올라있다. 하지만 시즌 타율은 영 점 이오일에 머무르고 있으며 타점은 쉰네 개에 불과하다. 스물두 개의 홈런을 때려냈음에도 많은 타점을 올리지 못했다. 이 페이스를 유지할 경우 팔십 타점 달성도 어려워 보인다. 더 큰 문제는 득점권 상황에서 클러치 능력을 보여주지 못한다는 점이다. 위즈덤의 득점권 타율은 영 점 이일이로 열 개 구단 외국인 타자 중 가장 낮다. 멜 로하스 주니어, KT 위즈, 아, 루벤 카디네스, 키움 히어로즈는 각각 영 점 이이칠, 영 점 이육팔로 위즈덤보다 높은 득점권 타율을 기록했다. 주로 중심 타선에 자리했던 위즈덤이 후반기에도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하자 기아는 결국 그를 클린업 트리오에서 제외하는 결정을 내렸다.
위즈덤은 지난달 이십칠일 롯데 자이언츠전과 이십구일 두산 베어스전에서 칠 번 타자로 출전했고 삼십일과 삼십일일 두산과의 경기에서는 각각 리드오프와 이 번 타자로 나섰다. 하지만 눈에 띄는 반전은 없었다. 최근 네 경기에서 위즈덤은 이 루타 한 개를 기록했지만 십 타수 일 안타에 그쳤으며 타점은 하나도 올리지 못했다. 위즈덤은 지난달 이십구일 두산전에서 팀이 영 이로 뒤진 삼 회 초 무사 일, 삼 루에서 치명적인 송구 실책을 저지른 뒤 곧바로 교체되는 수모를 겪었으며 삼십일 경기에서는 이 이로 맞선 구 회 말 일 사 일 루 상황에서 대타 오선우와 교체됐다. 중심 타선보다 부담이 덜한 타순에 배치됐음에도 고전하며 위즈덤의 후반기 타율은 영 백사십삼까지 떨어졌다. 기아는 지난달 삼십일일 두산을 삼 위로 꺾으며 칠 연패를 끊었지만 육 위에 머물러 여전히 갈 길이 멀다. 위즈덤이 남은 시즌 공격에서 영향력을 발휘해야 기아의 반등도 가능할 것이다.